이런 분들은 꼭 드셨으면 좋겠다 라는 분 딱 한 분만 추천해드리자면 누가 있을까요?
젊은 여성분들, 그리고 빈속에 커피 많이 드시고, 예, 젊은 여성분들 소화도 좀 자주 안 되는데 속이 자주 쓰리다, 예, 하는 분들은 꼭 요렇게 드셔라 라고 많이 권해드려요.
네네. 아. 아.
이게 젊은 여성분들이 피부도 약하고 점막도 약하고 이제 그런 분들이 많아서 점막이 회복이 안 되면은 계속 그냥 증상이 있을 때 또 제산제 또 먹고 그냥 그렇게 버티시거든요.
아. 네네네. 음. 맞아요.
근데 위장 기능이 안 좋으면은 몸에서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흡수하는 영양소 자체가 좀 달라지기 때문에 몸이 자꾸 피곤해지고 체력이 떨어지고 좀 그럴 수가 있어요.
음.
그래서 위장부터 올려야 체력이 좋아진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보통 그렇게 권합니다.
음. 아. 맞아요. 딱 정말 좋은 말씀 해주셨네요. 이게 우리가 위의 점막 또한 먹는 게 좋아야 회복이 좋은데 위가 안 좋으면 먹는 게 불편하니까 더 힘들어지고 이 악순환.
음, 악순환이에요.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
그럴 때에 괜히 고생하지 마시고 소화제만 반복적으로 먹지 마시고 이렇게 꿀조합으로 빠르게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